여러분 안녕하세요. 아깽이입니다. 여러분, 제가 칼을 찾고 있는데 칼이 안 보여서 으악! 괜찮겠지? 지금 마음이 급하기 때문에 가위로 뜯을게요. 아니, 칼이 안 보여서. 우선 이거는요, 여러분, 갓더비트 앨범을 샀어요. 2장 샀고요. 승민이는 알라딘에서 아직 배송을 안 해줘서 아직 없습니다. 승민이 뜯어보고 싶은데 승민이가 아직 안 왔어요. 아이. 그래서 제가 이거는 캐타포에서 시켰는데 여러분, 캐타포에서 이렇게 2장이 왔습니다. 그리고 포스터도 왔어요. 짠! 그러면 빨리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뒤에는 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완전 멋있다. 빨간색으로 먼저 뜯어볼게요. 근데 여러분 조금 헉! 괜찮겠지? 조금 무섭네요. 제가 칼을 어디다가 뒀는지 기억이 안 나요, 여러분. 어제까지 썼는데 어디 있는지 안 보여요, 여러분. 그래서 좀 무섭지만 짠! 빨간색 버전 갓더비트 미니 앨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7명 그리고 Stamp On It. 노래 처음엔 좀 별로라고 생각했거든요, 여러분. 근데 짠! 근데 듣다 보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뭐지? 헉! 웬디! 그리고 노래도 좋고 수록곡도 제 취향인 게 있어요. 근데 이 종이가 진짜 얇아요, 여러분. 진짜 완전 잘못하면 찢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는 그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Stamp On It 이렇게 되어 있고 한번 차례로 보도록 할게요. 짠! 오! Stamp On It. 노래가 진짜 좀 으잉? 싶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다시 볼게요, 여러분. 승민이가 안 와요, 여러분. 승민이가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짠! 오! 여러분, 제가 어릴 때 보아를 엄청 좋아했거든요. 보아 아틀란티스 소녀랑 넘버원 비밀일기 진짜 좋아했는데 제가 예전에 한번 보아 어렸을 때 모았던 앨범을 올린 적이 있어요, 여러분. 여튼 좋아합니다, 보아. 그리고 윈터, 웬디, 효연이랑 태연, 슬기, 카리나 다 저는 CM 덕후기 때문에 너무 좋습니다. 오! 아, 너무 좋다. 뭔가 분위기 있어요, 여러분. 짠! 겁도 없이 내게 싸움을 걸어와. 유영진 이사님. 오! 보아! 이렇게 또 보아를 보게 되네요, 여러분. 너무 예쁘다. 오! 대박. 너무 멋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보아는 아직 현역이라고. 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옷이 약간 아쉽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엄청 화려하더라고요. 완전 블링블링해. 이렇게 짠! 오. 그리고 이 앨범이 진짜 커요, 여러분. 생각보다. 헉! 태연! 짠! 그리고 여기도 헉! 이거 뭐야? 이 느낌 뭐예요, 여러분? 뭔가 무서운데 예쁘다. 짠! 대박! 너무 예쁜데? 오, 이거 보세요, 여러분. 대박! 진짜 앨범 너무 잘 만들었는데요? 짠! 우와. 전 여러분 두 번째 곡보다는 신의 경지 약간 <laughs> 신 레벨급? 저는 이 곡보다는 다음 곡이 더 좋습니다. 효연이가 있네요. 짠! 맞아, 여러분. 이 효연이가 입은 이 드레스 그 아이브 드레스랑 되게 똑같지 않아요, 여러분? 약간 컨셉이 똑같은지 색깔만 다르고 똑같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오, 너무 잘 나왔는데요? 헉, 슬기! 대박, 여러분. 슬기예요, 슬기. 짠!
저기 뭔가 슬기가 보이는데 짠! 헉! 완전 대박. 슬기는 약간 이런 다크한 느낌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짠! 괜찮죠, 여러분? 멋있지 않나요? 한번 봐주세요. 짠! 헉! 슬기! 오! 대박. 헉! 미쳤당. 아! 웬디! 짠! 여러분 진짜 앨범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요. 대박. 진짜 너무 예쁜데? 제가 여러분 너무 많이 질러서 지금 돈이 없어서 많이 못 샀어요. 진짜 너무 예쁘다. 자랑해야겠어요. 제 웬디 좋아하는 친구가 있거든요. 자랑해야겠어요. 너무 예쁘다. 맞아요, 여러분. 저는 알터이고를 되게 좋게 들었습니다. 당캔님이었네. 어쩐지 제 취향이더라고요, 여러분. 짠! 웬디. 그 다음 카리나. 카리나는 어쩜 이렇게 예쁠 수가 있죠, 여러분? 헉! 짠! 보이시나요? 헉! 대박. 이 근데 약간 wrapping 느낌 약간 뭘까요? 알 수 없지만 아휴, 안 넘어가네. 대박. 이거 완전 예쁘다, 여러분. 그쵸? 아까 태연이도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짠. 헉, 대박. 갓더비트 카리나, 갓더비트 카리나, 갓더비트 카리나. <laughs> 너무 웃겨. 맞아, 이것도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쁜데요, 여러분? 진짜 빨간색 보길 잘. 아! 너무 예뻐. 짠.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윈터, 윈터, 윈터. 대박. 이거 큐빅 보세요, 여러분. 진짜 크지 않나요? 진짜 대박. 완전 커. 호. 이거 분위기 진짜 대박. 아! 이것도 진짜 대박인데, 여러분? 앨범 무슨 일이야. 진짜 안 사면 진짜 후회했을 것 같아요. 너무 예뻐서. 근데 여러분, 제가 갑자기 하는 말이지만 정말 SM이 배송을 너무 늦게 하는 것 같아요. 아직도 저는 윈터 앨범 아이디 카드를 받지 못했습니다. 짠! Stamp On It. 너무 예쁘다. 카리나랑 윈터 나왔으면 좋겠어. 짠! 옷도 너무 예뻐. 진짜 여러분 앨범 좀 빨리 보내주셨으면 좋겠어요. 짠! 갓더비트 윈터 너무 예뻐.
오! 가시. 가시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여러분. 가시도, 오! 여기서부터는 종이 재질도 약간 다르고요, 여러분. 느낌이 다르네요. 짠! 웬디. 그 다음 약간 이렇게 볼까? 짠! 너무 귀여워. 그 뭐지? 카리나 랩하는 파트 너무 좋은데 윈터가 여기서 정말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러분? 애기애기해요. <gasps> 짠! 완전 태연! 어떻게 이렇게 멋있을 수가 있죠? 허... 웬디. <gasps> 여러분 보이시나요? <gasps> 웬디 대박! 슬기! 효연이랑 <gasps> 분위기 진짜 미치지 않았어요? <gasps> 맞아요, 여러분. 저 이 Outlaw도 너무 좋아요. 이것도 어쩐지 제가 가사가 되게 좋더라니 똑같은 분이셨네요, 여러분. 물론 조금 다르겠지만 가사가 제 취향이었고 노래도 제 취향이었습니다. 짠! 헉, 진짜 오! 보아! 노란색 페이지. 아! 너무 귀여워. 후! 누워있는? 약간 앉아있는? 헉! 짠! 아, 이거는 그때 티저에서 봤던 거다, 그쵸? 허, 이거 봐요, 여러분. 너무 멋있잖아. 아! 슬기! 짠! 그 다음 윈터. 와! 말라. 이거 약간 말라 들을 때마다 <laughs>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말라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laughs> 죄책감을 느끼는 거죠, 여러분. <laughs> 짠! <gasps> 대박. 웬디 봐주세요. 너무 예쁘잖아. 하, 진짜. 오, 그 다음에 마지막에 CD. 짠. <gasps> 이거 약간 예전 약간 H.O.T 감성의 그런 느낌이지 않아요? <laughs> 약간 그렇네요. <gasps> 근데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뻐요, 여러분. 아, 그리고 그리고 여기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짠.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짠! 예쁘다. 그러면 구성품을 빨리 보도록 할게요. 우선 이거, 그 다음 슬기가 왔어요, 여러분. 이거 다 슬기인가? 으아! 핫! 저 뭔가 포토카드를 봐버렸는데 망한 것 같아요. <laughs> 그 다음 슬기, 짠! 슬기가 와줬습니다. 이거는 세트인가봐요. 헉! 근데 이 굳이 클립으로 찝어줬어야 했나? 이 여기가 눌린 게 너무 아깝지만 헉! 근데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여러분. 대박! 슬기, 짠! 슬기. 그 다음 이것도 슬기인가? 아, 이거 접지가 있었군요. 너무 어떤 앨범인지 설명이 제대로 안 써져 있으니까. 짠! 헉, 대박. 여러분 너무 예쁘죠? 좋아. 이건 좋아요, 여러분. 좋은데 제가 포토카드를 봤거든요. <laughs> <laughs> 여러분, 포토카드는 효연이가 나왔습니다. 짠! 갓더비트 우리가 돌아왔다. 효연이 사인은 처음 봐요, 여러분. 짠! <laughs> 제가 효연이 포토카드를 보고 생각한 게 있는데, 여러분. 약간 효연이는 자기만의 세계가 있는 것 같아요. 포토카드에서도 느껴지지 않나요? 다른 느낌이에요. 다른 친구들과 다른 느낌? 그리고 두 번째 까만색 앨범을 뜯어보도록 할게요. 제발요, 여러분. 제발. 제발, 포토카드. 제발, 제발. 제발. 포토카드가 안 보이네요. 짠. 이렇게. 짠. 초점. 짠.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 밑에 이렇게 되어 있고 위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짠. 분위기 진짜 미쳤죠? 이렇게 뒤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 다음 뒤에는 빨간색. 오히려 속지가 빨간색이네요, 여러분. 그쵸? 반대로 되어 있나봐요. 짠. 오, 한번. <gasps> 진짜 여러분 보이시나요? 너무 뭔가 무섭다. 무서운데 멋있어요, 여러분. <gasps> 안녕, 카리나. 카리나 안녕. 짠. 허. 여러분 카리나예요. 잠깐만요. 이거 좀 뺄게요. 너무 얇아서 오히려 힘들어요. 짠. 보아. 보아. <gasps> 여러분, 왜 이렇게 윈터는 귀여움과 그 뭐라고 해야 되지? 퇴폐미가 있지 않아요? 진짜 무서운데 예뻐. 헉, 안녕 효연. 짠. 웬디. 헉, 그러고 보니 그러네. 이 컨셉이 그때 그 SM 콘서트 때 입은 컨셉이네요. 짠. 윈터. 그 다음. 오, 귀여워. 짠. 초점. 짠. 짠. 카리나랑 효연이. 헉! 카리나! 트랙 1부터 카리나. 헉! 진짜 이번 그 뭐지? 진짜 신경을 많이 썼나봐요, 여러분. 딱히 무대 의상은 많이 하지 않은 것 같은데 이거를 이 가사도 다르고 글자체가 다른 걸 봤을 땐 진짜 신경을 좀 쓴 것 같아요, 여러분. 헉, 진짜 미친 것 같아. 허, 카리나. 웬 이거 뭐야? 이거는 태연인데? 짠. 태연이랑 효연. 헉! 웬디랑 카리나. 오, 헉, 분위기. 와, 헉! 웬디 무슨 일이야? 웬디 장발 갑자기 너무 너무너무 예쁜데요? 계속 중단발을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장발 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 헉! 대박. 효연이 안녕? 헉! 슬기! 너무 쪼만해. 너무 쪼만해요. 짠.
슬기, 헉! 태연, 카리나, 헉! 허, 슬기야. 우와. 헉! 진짜 여러분 이거 앨범 안 샀으면 너무 후회할 것 같아요. 후회했을 것 같아요. 너무 멋있잖아. 헉! 오, 대박. 가사집을 이렇게 다른 느낌으로 내주니까 너무 좋네요. 아, 맞아. 제가 몰랐는데 여기 타투를 했더라고요, 보아가. 그래서 보면서 타투한 거 아니야? 이랬는데 진짜 한 거 같아요. 몰랐어요, 여러분. 그렇게까지 막 찾아보진 않아서. 헉, 근데 진짜 사진 둘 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효연이 아닌 것 같아요. 헉, 와. 호. 헉, 초점. 헉, 태연! 와. 헉! 여러분 이거는 근데 진짜 여러분 제가 아이폰인데요, 여러분 색감이 제가 보는 색감보다 훨씬 진하게 보여요. 그래서 이런 보시는 색깔보다 좀 더 연할 수 있어요, 여러분. 헉, 가시. 허, 대박. 효연이 너무 예쁘네? 오, 카리나 보아. 와, 짠. 윈터. 짠. 헉, 헉, 너무 예쁘죠? 여러분, 너무 예쁘지 않아요? 헉! 완전 멋있어. 헉! 진짜 너무 멋있어요, 여러분. 근데 정말 웬디가 복근을 미친 듯이 만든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아, 대박. 앨범 너무 멋있다. 짠.
둘 다 너무 멋있어. 슬기야. 호. 짠. 제가 여러분 메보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여기 다 메보잖아요. 메보 라인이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진짜 오, 웬디! 어머. 너무 예뻐. 너무 멋있어요, 여러분. 근데 진짜 여러분 웬디 다시 장발해줬으면 좋겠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오, 이렇게 마지막 단체 컷. 짠. 아니야, 여기 윈터도 있어요. 그 다음 CD. 짠. 이렇게 빨간색 CD입니다. 아니, 승민이랑 제 윈터 앨범 도대체 언제 오는 걸까요? 아마 설 지나고 나서야 받을 것 같아요. 언제 받는 거야? 그리고 여러분, 짠. 이번에는 웬디가 와줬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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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있다. 포토카드 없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 짠, 포토카드는 여기 있고, 이번에는 웬디가 와줬어요. 짠! 웬디! 오! 헉! 그러네, 여러분. 웬디 장발 너무 예쁘다고 했는데 웬디가 왔네? 헉! 짠! 보이시나요, 여러분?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제가 아까 보고 예쁘다고 했던 그 엽서예요, 여러분. 헉! 진짜 너무 예쁘다. 그 다음에 엽서도 볼게요. 그래도 중복 아니어서 다행이에요. 진짜로 여러분. 헉! 잠시만요. 아, 짠! 헉! 여러분, 이거 보이시나요? 짠! 웬디예요, 여러분. 헉! 진짜 미쳤어요, 분위기. 어떡해, 진짜 웬디 포스터. 헉! 슬기랑 웬디 둘 다 너무 좋아하거든요, 여러분. 저도 레드벨벳으로 덕질을 다시 시작했기 때문에 진짜 너무 다행이다. 헉! 근데 여러분, 잠시만요. 여기 왜 이렇게 더러워졌지? 짠! 포토카드, 포토카드, 제발. 누구? 헉! 헉! 헉!
어서오세요. 카리나 포카입니다. 뭐지? 갓빛 포카는 처음이시죠? 환영합니다. 충분히 즐기다가 살펴가세요. 행복한 한 해 보내세요. 아! 카리나! 여러분, 카리나가 와줬어요. 진짜 다행이다. <laughs> 하나도 안 나오면 어떡하나 했거든요, 여러분. 진짜 다행이에요, 여러분. 아, 다행이에요, 진짜. 이제 됐어요. 한 개는 얻었으니까요. 한 개 얻었으니까 충분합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전 항상 빠르게라고 말하지만 빠르게 제대로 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이 포스터를 빨리 열어볼게요. 포스터 보고 제가 예나 앨범도 왔기 때문에 예나 앨범도 빠르게 뜯어볼 거예요. 물론 여기서는 아니고, 아, 이쪽이구나. 끊어갈 거긴 한데요. 짠! 여기다 초점 맞춰주세요. 이렇게. <laughs> 대박! 여러분, 포스터가 너무 크거든요? 근데 포스터를 보려면요, 잠시만요. 이거를 들어야 해요. 짠! 이거는 다들 보셨겠지만, 짠! 이런 느낌입니다. 짠! 포스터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 포스터. 오! 그렇구나. 두 번째 포스터는 이렇게 핫! 초점! 짠! 이렇게 단체 컷! 앞으로 나오는 단체 컷이었어요, 여러분. 아, 대박. 포스터 너무 멋있어요, 여러분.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카리나 하나 나왔으니까 됐어요. 만족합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슬기랑 웬디도 나와줬어요. 짠! 이렇게 효연이랑 카리나 와줬어요. 아, 진짜 다행이에요, 여러분. 정말 정말 하나도 안 나올까봐 너무 걱정했거든요. 이제 승민이만 제대로 오면 됩니다, 여러분. 자, 그럼 안녕. 그럼 다음에 봐요. 짠!